발리에서 친숙한 오 성급을 찾으신다면 바로 이곳입니다. 발리에 가면 주로 무엇을 기대하시나요? 저는 길게 이어진 해변에서의 휴식과 호캉스를 기대하는데요. 이 모든 것이 저렴하게 가능한 곳, 바로 라구나 발리 럭셔리 컬렉션이에요. 클럽 메리어트 멤버십으로 객실료 할인도 가능하고 인도네시아 멤버십을 가입하셨을 경우 다양한 바우처를 사용할 수 있어서 연회비 이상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저는 클럽 메리어트와 티타늄 티어를 함께 가지고 방문하였고 엔유에이가 승인되어서 one bed 풀빌라에 투숙할 수 있었어요. 호텔 로비에서는 자연과 어우러지는 목재 인테리어와 인도네시아 전통 음악과 함께 체크인을 할 수 있었어요. 라구나 발리는 독특하게 체크인 시 럭키 드로우를 진행하는데요. 저희는 린다 씨와 함께 조식을 뽑았는데 조식 포함 요금제이다 보니 다시 드로우를 하여 와인을 뽑을 수 있었어요. 같이 환호를 해주시는데 린다 씨가 생각나는 체크인이었어요. 이제 객실을 소개해볼게요. 드넓은 거실을 지나면 오른쪽 편은 주방과 작은 메이드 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전에는 이 방에서 메이드분이 간단한 요리나 접대를 도와주셨다고 해요. 때문에 냉장고와 인덕션, 전자레인지, 싱크대 등 간단한 주방 시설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왼편은 객실인데요. 객실에서도 수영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었고 천장에는 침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천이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남자들끼리 가서 사용할 필요가 없었어요. 화장실로 가는 길에는 옷장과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옷장의 크기는 옷을 넣을 공간이 조금 적어서 아쉬웠어요. 화장실은 큰 욕조와 세면대가 있었어요. 어메니티는 자체 어메니티를 사용하고 있어서 르슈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점일 것 같아요. 바깥쪽에는 마사지 베드가 준비되어 있었고 변기는 수동 비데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샤워실에는 해바라기와 샤워헤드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외부에는 수영장과 정자, sunbed, 정원으로 갈 수 있는 문, 그리고 선크림과 알로에젤 같은 어메니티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야간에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데 정말 멋있더라고요. 수영장이 일찍 닫아도 밤낮으로 편하게 수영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수영장 수심이 일 점 오 미터는 돼서 아동들은 구명조끼나 튜브가 필수예요. 객실동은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했어요. 일 층에는 풀장과 바로 연결된 plunge room이 있었고요. 다양한 수목들을 심어놓아서 주변 풍경이 정말 이뻤어요. 바다가 컨셉인 수영장이라 메인 풀과 달리 소금물로 채워져 있었어요. 리조트 중간에는 모래사장으로 채워져 있는 메인 풀이 있었는데요. 모래사장에서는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다가 모래성을 만들기도 하였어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수심이 깊어졌고 수상 해먹도 준비되어 있어서 재미있게 놀 수 있었어요. 메인 수영장은 수심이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었고 모래사장 수영장과 메인 수영장 모두 풀 바에서 음식 및 음료 주문이 가능했어요. 클럽 메리어트 할인도 적용되니 직원이 오시면 모바일 카드를 보여주면 돼요. 앞으로는 누사두아 해변이 있는데요. 드넓은 모래사장에 sunbed가 세워져 있었어요. 밤에는 이렇게 sunbed를 치워놓지만 조용한 바닷소리가 마음을 정말 편안하게 해줘요. 저는 클럽 메리어트가 있어서 호텔 내 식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 클럽 메리어트의 경우 삼십 퍼센트, 그 외 지역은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첫 끼니는 chili crab과 인도네시아 전통 요리를 먹어보았고요. 두 번째로 왔을 때는 시즌 한정 메뉴와 나시고랭을 먹어보았어요. 풀 바에서도 음료와 피자까지 할인이 되어서 알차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조식당에서 조식을 먹다 보니 디너 뷔페에서 계절 한정 셰프님들의 퓨전식 인도네시아 요리가 제공된다고 해서 클럽 메리어트 할인까지 받아서 알차게 먹고 왔어요. 다양한 바와 베이커리에서도 할인이 적용되니 꼭꼭 이용하고 오시길 바래요. 조식당은 아침부터 아이스크림도 이용할 수 있었고 야외와 실내 모두 착석이 가능해서 더욱 즐겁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오전에 요가와 헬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운동을 하고 조식을 먹으니 정말 꿀맛이었어요. 이번에는 전체적인 평가를 해볼게요. 먼저 장점이에요. 첫 번째는 누사두아 지역에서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는 고급 리조트라는 점이에요. 아코르 플러스 할인은 인원에 따라서 유동적이어서 사용이 어려운데 반해 클럽 메리어트는 정률 할인이라 사용하기 정말 편했어요. 레스토랑 음식들도 정말 저렴했고 풀 바도 양심적인 가격이다 보니 수영하고 밥 먹고 정말 편하게 쉴 수 있었어요. 또한 클럽 메리어트가 있으면 객실 가격 또한 조식 포함 요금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적용되다 보니 정말 저렴했어요. 두 번째는 정말 자연 친화적이에요. 호텔 내부에 닭, 새, 다람쥐 등 다양한 생물들과 함께 지낼 수 있어서 자연 속 리조트에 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간간히 사람들이 흘린 음식을 먹으러 파라솔로 오긴 했지만 공격적이지 않아서 재미있게 구경할 수 있었어요. 세 번째는 메리어트 로열티 멤버에게 친화적이에요. 최근 메리어트 호텔들이 로열티 멤버에게 매우 박한 상황인데 라구나는 정말 친절했어요. 비행기 시간에 맞춰서 체크아웃 시간도 배려해주고 로열티 멤버에게 세탁 서비스 할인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챙겨주었어요. 덕분에 저렴한 가격으로 호텔 내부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었어요. 이번에는 단점이에요. 첫 번째는 시설이 많이 노후화됐다는 점이에요. 건물들의 전체적인 인상은 제주 신라호텔의 느낌이 강하고 내부 시설 또한 많이 노후화되었어요. 서비스로 노후화를 커버하려 하지만 renovation이 시급해 보여요. 두 번째는 직원들이 리조트 크기에 비해 적어요. 생각보다 직원들이 많지 않아서 주문을 하거나 무언가를 부탁할 때 타 호텔들에 비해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특히 자연 친화적인 리조트이다 보니 나뭇잎을 수시로 건져주어야 하는데 인원이 모자라서 청소 시간에만 진행을 해서 수영장에 이물질이 많이 떠다니는 느낌이에요. 다시 발리에 방문한다면 또 오고 싶은 라구나 럭셔리 컬렉션. 누사두아가 특유한 조용한 휴양지 느낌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많이 찾아오지 않아서 더욱 편히 쉴 수 있었어요. 바다와 가깝다 보니 파도 소리를 들으며 음료를 마시니 정말 행복한 휴식을 즐길 수 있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